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의 볼 컨텐츠는 로우라이더 차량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페 영민운송 베니즈. 그래, 두 번째 거. 자, 여기서 기본 차량을 누르시면요, 윌라드 팩션이라고 있을 거예요. 제가 이제부터 이 차량을 리뷰할 겁니다. 오케이, 좋았어. 자, 보시면요, 이 차는 이런 식으로 개조가 가능합니다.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이건 뭔가 외국의 힙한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튜닝카처럼 생겼죠. 실제로도 이런 차량들이 있긴 합니다. 제가 이제부터 이 차를 보도록 할게요. 자, 가격대는 삼만 육천 달러. 게다가 이동수단 제어는 형편없이 쓰레기입니다. 자, 로우라이더 차량을 성능 보고 타는 사람은 없겠죠. 일단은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 차가 도착을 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딱 보시면요, 정말 시민차처럼 생겼죠. 이것은 솔직히 디자인 평가를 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너무 평범해요. 자, 차량은 이 인승이고요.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어요. 일단은 타고 나갈게요. 참고로 이 녀석도 머슬 카로 분류됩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 윌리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준비하시고 가자.
안 되잖아.
안 되네요. 자, 그렇다면 이 녀석의 주행 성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정지 상태에서 출발하면은 네, 흔한 시민차입니다. 굉장히 가속도도 느리고요. 쓰레기야! 자, 아무리 달려도 속도가 빨라지지 않아요. 핸들링 같은 경우는 안 돌아갑니다. 여기서 꺾어도 마찬가지로 핸들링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제가 이 차를 산 이유, 이 차를 튜닝하기 위해서 베니즈 모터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녀석을 진짜 힙하게 만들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팩션 커스텀 동크란 게 있고 그냥 팩션 커스텀이란 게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팩션 커스텀 동크를 골라볼게요. 업그레이드 가자! 가자! 오케이! 와, 지렸다. 여러분들, 이것은 오프로드 차량이 아닙니다. 그냥 간지 그 자체로만 타는 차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좋았어요. 자, 그렇다면은 내구도 full up, 브레이크 full up. 자, 그리고 엔진 튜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블록, 엔진 블록을 바꿀 수가 있지만 저는 튜닝하지 않겠습니다. 에어필터 마찬가지로 튜닝할 수가 있지만 돈 없어 안해. 엔진 성능은 업그레이드 할게요. 머플러가 뭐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저는 여기서 두 번째 거 크롬 팁 머플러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드 같은 경우는 위에 뭔가가 생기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럼 달아줄게요. Power bulge hood. 경적은 아무거나. 자, 인테리어는 어 일단 하나 보도록 할게요. 트림 디자인 어디 보자. 와우, 정말 고급스럽군요. 럭셔리 velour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는 건드리지 않을게요. 자, 그리고 조명, 제논 헤드라이트, 네온 키트는 앞면, 뒷면, 옆면, 네온 색상은 일렉트릭 블루. 자, 그리고 상징이 뭐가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어허, 여러가지의 귀여운 상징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가장 눈에 띄게 스왑 및 세산타 로브를 달아주도록 할게요. 뭔가 럭셔리한 것 같죠? 자, 그리고 도색. 자, 일 차 색상은 크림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차 색상은 미드나잇 퍼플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정말 좋은데요? 자, 두 번째 거는 아예 유리창도 없는 것 같아요. 좀 위험하죠? 그럼 밑에 있는 걸 해주도록 할게요. 개조형 지붕 장착 완료. 트랜스미션 full up. 자, 그리고 트렁크를 보시면은 스피커를 달아줄 수가 있어요. 저는 여기서 맨 밑에 거 제일 비싼 걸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징그럽네요. 터보 장착 완료. 자, 휠 같은 경우는 로우라이더에서 골라주도록 할게요. Desert Tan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디자인 개조형 타이어 장착 완료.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장착. 타이어 연기는 빨간색 타이어 연기. 자, 이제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한번 나가볼게요. 오케이, 좋았어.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디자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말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이지 않습니까? 정말 아름답습니다. 와, 이것은 제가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여태까지 이런 차는 본 적이 없었다! 자, 전면부로 보시면은 상당히 클래식하면서도 촌스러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튜닝이 됨으로써 뭔가 좀 양카의 느낌이 풀풀 풍기고 있죠. 자, 돈 많은 갱스터들이 왠지 타고 다닐 것 같은 그런 이상한 차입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도 제가 개조를 했지만 자체적으로 휠 사이즈가 애초에 엄청나게 커요. 차에는 맞지 않는 굉장히 거대한 휠을 끼고 있지만 이건 나름대로 뭔가 메리트가 있습니다. 옆 라인을 보시면은 차가 은근히 길죠? 예쁩니다. 그리고 뒤쪽도 보시면은 뒤쪽도 역시나 촌스럽긴 해요. 뭐 그래도 괜찮아요. 오케이, 좋았어. 자, 그렇다면은 이 차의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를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꾸민 거예요. 뭐 특별히 달라진 건 없지만 그래도 시트가 조금 더 푹신푹신해졌습니다. 자, 계기판 같은 경우는요 상당히 올드하죠. 클래식하다고 해둘게요. 어, 내부는 뭐 솔직히 볼 게 없어요. 제가 그렇게 돈을 많이 쓰지 않았으니까. 이 차를 타고서 나가볼게요. 자, 그렇다면은 차량의 모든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모두 열기 딸깍. 오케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같은 경우는 제가 튜닝은 하지 않았지만 엔진 자체가 굉장히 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뭐 이 정도면 괜찮죠. 강력한 힘을 내는 엔진, 게다가 본넷 길이가 상당히 길죠. 자, 그리고 트렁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에는 제가 스피커를 설치했거든요. 제가 여기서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아, 이 스피커에서 엘이디가 나오길 바랬지만 이 스피커에서는 엘이디 같은 건 안 나옵니다. 약간 아쉽네요. 자, 이 차량이 로우라이더 차량이잖아요. 그렇다면은 이제 유압 펌프를 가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X키를 누르시면은 차체가 위로 올라갑니다. 이 상태로 주행할 수도 있어요. 와, 와, 뭐야 이거? 정말 대단하군요. 근데 유압 펌프로 올렸을 때는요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 속도가 상당히 느립니다. 자, X키를 누르시면은 차체가 다시 내려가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점프를 한번 해볼게요. 뭐야?
안 되잖아.
점프가 안 되는데? 이 녀석으로 점프는 힘들다. 오케이, 좋았어. 자, 그렇다면은 고개를 양옆으로 흔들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어우, 느려. 자, 뒤뚱뒤뚱 하는 것도 되지만 뭔가 좀 속도가 느린 것을 볼 수가 있죠. 약간 아쉽네요. 자, 그렇다면은 이 녀석 갖다가 윌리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가자. 와, 된다. 와. 자, 여러분들 저 윌리 안 될 줄 알았어요. 가자. 와, 윌리가 이렇게 잘 되다니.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주행 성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정지 상태에서 출발하면은 느리네요. 솔직히 이 차는 간지를 위해서 성능을 포기한 차죠. 이렇게 큰 바퀴 갖다가 어떻게 레이싱을 하겠습니까? 일단은 속도는 느려요. 아무리 달려도 속도가 빨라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차 갖다가 실제로 빨리 달리면 위험합니다. 차 뒤집어져요. 자, 핸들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꺾으면은 어, 미끄러져. 여기서 핸들링을 하면은, 자, 여러분들 저속에서는 핸들링이 됩니다. 하지만 고속에서 핸들링을 하면은 미끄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았어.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브레이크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쌩쌩 달리다가 브레이크를 잡아볼게요. 자, 이쯤 달리다가 여기서 브레이크를 잡으면 와, 차가 엄청나게 밀려요. 타이어가 이렇게 큰데 밀리죠. 자, 여러분들, 근데 문득 궁금한 것이 생겼습니다. 이 윌라드 커스텀 동크가요, 바퀴를 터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팩션 커스텀 동크에 타이어가 모두 터지면 이런 형태를 띠게 됩니다. 어우, 그래도 차고가 높아요. 어우야, 끔찍하군요. 아니, 끔찍한 게 아니라 정말 무섭게 생겼어요. 오케이. 자, 그렇다면은 이 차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가자. 자, 타이어가 터진 상태에서 한번 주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이거 뭔가 스케이트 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이나믹한 모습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혼돈과 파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불을 붙여볼게요. 자, 그렇다면은 와, 정말 충격과 공포입니다. 와, 미쳤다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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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에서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윌라드 팩션 커스텀 동크의 오프로드 성능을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할게요. 왠지 모르게 이 차는 오프로드용 차처럼 생겼습니다. 왠지 산을 잘 탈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았어. 가자. 자, 머슬카는 산을 잘 못탄다는 오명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그 오명을 깨드릴게요. 오케이, 좋았어. 잘 간다. 나이스 샷. 자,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경사진 곳에서는 약간 힘들게 올라가요. 엔진 출력이 그렇게까지 센 편은 아닌 듯 합니다. 하지만 일단은 전체적으로는 비포장 도로를 달릴 때 굉장히 잘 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도로를 달려도요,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 녀석의 침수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자, 차체를 최대한 높였습니다. 이 상태로 물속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과연 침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야, 약간 위험한데? 위험해, 위험해. 아, 이거 침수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달려볼게요. 가자. 침수가 안 되길 바라면서. 오, 갈 수 있어! 갈 수... 못 갑니다. 너무 물이 깊었나봐요. 자, 여러분들, 그러고 보니까 이 차를 처음 사고부터 계속 궁금했던 것이 있습니다. 차체 하부 부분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군요. 이 차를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왜, 뭐야 이거 오뚜기야? 왜 이래? 차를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뭐야, 균형 감각이 왜 이리 좋은 건데. 차를 뒤집어 보겠습니다. 에헤? 뒤집어져라. 자, 차를 뒤집어 보겠? 뭐야 이거 왜 뒤집어지지가 않아? 어라? 안 되잖아. 자, 여러분들, 제가 이 차체의 하부를 보고 싶었는데 이 녀석이 부끄러움이 많은 녀석인 것 같습니다. 하부를 도통 보여주질 않아요. 아쉽구만. 자, 그렇다면 이제 윌라드 팩션 커스텀 동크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짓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간지 하나는 확실히 보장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는 예능용입니다. 자, 그럼 세팅이었습니다.